안녕하세요, 혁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떤 신발 트렌드가 유행을 할까요? 저도 어떤 트렌드가 올지 몹시도 기대가 됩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불경기에는 소비 욕구도 줄어들고 가격대가 높은 신발은 선호하지 않고 기피하는 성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클래식한 신발들로 코디하자는 말도 나오기도 하거든요. 이럴 때는 집에 있는 각 브랜드의 시그니처 모델로 꾸준히 코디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떤 제품들이 많은 사랑을 받을지, 트렌드는 어떤 포인트가 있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쉐입이 얄쌍한 스니커즈, 이십사 년 이후로도 계속 유행할 것 같습니다. 아디다스의 대표적인 클래식 모델인 삼바와 스페지알, 가젤, 요즘에는 토바코, 도쿄가 대표적이며 또 오니츠카 타이거, 푸마 스피드캣 등 얄쌍한 쉐입의 스니커즈들이 아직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가격대도 괜찮은 편이고 쉐입도 얄쌍해서 코디에 어려움도 없기 때문에 많이들 슬림하면서 얄쌍하고 데일리로 신기 좋은 제품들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ugly shoes와 daddy shoes들의 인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점차 밑창이 가볍고 얄쌍한 스니커즈가 다시 붐을 일으키면서 파생된 각 브랜드의 고유의 슬림한 스니커즈들을 어필하고 접목시키면서 쉐입이 얄쌍한 스니커즈들의 열기가 식지 않고 있습니다. 예전에 정말 유행했던 아디다스 태권도와 축구화 스타일의 아디다스 제품들과 푸마 스피드캣 등 레트로 열풍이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무엇을 골라야 하냐? 저는 개인적으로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을 반영하고 포인트 컬러를 선택한 얄쌍한 스니커즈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 데일리로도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레트로 퓨처리즘 신발이 유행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거의 요소와 미래적 디자인을 결합한 스타일로 신발 브랜드들도 주목을 하고 있고 브랜드들도 이러한 컨셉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레트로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탈릭 톤과 비비드한 컬러로 기하학적인 패턴을 활용하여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나이키에는 샥스 티엘, 알포, 온러닝 클라우드 몬스터, 뉴발란스 이천, 아디다스 오즈위고 등 이러한 퓨처리즘 신발의 아이콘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에는 온러닝 제품이 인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all black 제품은 데일리로도 너무 좋다고 평이 좋고 기회가 되면 한번 신어보고 싶습니다. 너무 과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실 겁니다. 그러나 지금 소비자들은 스타일과 기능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캐주얼 look, street, 스포티한 룩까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투박하면서도 볼드한 느낌과 기능성까지 좋으니 데일리로는 정말 좋습니다.
가격대가 비싼 편에 속하지만 그래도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 발이 편하면서도 스타일까지 챙겨가는 일석이조가 아닐까 싶네요. 작년에는 러닝화나 기능성 신발들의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게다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러닝화 시장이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추세에 러닝화의 기능성과 퓨처리즘의 조화가 계속적으로 인기를 끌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더 활발한 브랜드 콜라보 제품들이 많이 쏟아져 나올 것 같습니다. 이미 콜라보 제품들의 인기는 실감을 하고 계실 겁니다. 해마다 기존의 인기 모델을 가지고 아티스트와 협업으로 탄생합니다. 인기 모델과 익숙한 모델의 새로운 브랜드와 파격적인 디자인을 선보여 소비자층을 매혹시켜버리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독특한 디자인과 더불어 한정판의 성격으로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을 수가 없죠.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그런 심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누구나 알만한 나이키 트래비스 스캇, 뉴발란스와 미우미우의 콜라보, 뉴발란스 에메 도르, 자운드 삼바 등 이런 콜라보 제품들이 있습니다. 운동화와 다양한 브랜드의 콜라보는 하나의 트렌드로서 앞으로도 쭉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너무 비싸고 구하기 힘들지 않을까? 맞습니다. 그런 고충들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정말 가지고 싶어도 무리하게 웃돈을 주고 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안이 되는 비슷한 신발을 찾거나 그런 식으로 대체를 합니다. 적정한 가격이나 합리적이다 생각할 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신발이 없어도 저는 여지껏 잘 살았거든요. 올해 스니커즈 트렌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컬러는 무엇일까요? 팬톤에서는 올해의 컬러로 초콜릿과 커피의 풍미에서 영감을 받은 따뜻하고 깊이 있는 브라운 톤을 선정했습니다. 팬톤은 세계에서 색깔에 대해 가장 영향력 있고 신뢰 있는 기업입니다. 올해의 색을 발표하며 디자인의 트렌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브라운 컬러의 스니커즈들이 유독 인기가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필라 에샤페 브라운, 뉴발란스 미우미우 브라운, 아디다스 토바코 브라운 컬러 등 브랜드마다 브라운 톤에 제작된 신발들이 많이 눈에 보입니다. 에샤페나 토바코는 물량이 많이 풀리면서 가격이 안정화되고 출시가 되어 현재 인기가 많은 제품들 같습니다. 브라운 컬러도 좋지만 역시 all black, 화이트 컬러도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 기본템으로 쭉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신발 트렌드 어떠셨나요? 올해의 신발 트렌드 방향성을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몇 가지만 가져가시면 그래도 트렌드에 뒤처지진 않으실 겁니다. 흥미로운 부분들도 있고 앞으로 어떤 신발들이 유행할지 주목을 해봐야겠습니다.
제 채널이 아직 작아서 구독을 누르시지 않으면 다음 영상이 뜨지 않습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다음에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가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생각을 가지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엄.